안녕하세요, 리치입니다. 여러분 지금 코스피 코스닥 굉장히 걱정되시죠? 그래서 제가 가볍게 시황만 분석해드리는 영상 짧게 남겨드릴게요. 일단 코스피는요, 여기 2774.39포인트 여기 이탈하면 무너지고요. 만약에 여기를 지키면 일단 하락은 멈출 수 있어요. 근데 포인트가 내일 2792.07포인트 위로 안착하는 양봉이 그려져야 돼요. 만약에 이 위로 안착하는 양봉이 발생하지 않으면요, 코스피는 조정받을 수 있는 자리로 내려올 수 있습니다. 알았죠? 이것만 기억하면 돼요. 코스닥. 진짜 코스닥은 어제 양전 하나 했는데요. 역시나 변태스럽게 여기 볼린저 밴드 하한선까지 내려왔어요. 기어이. 네, 이제 끝자락 확인한 거예요. 얘는 여기 볼린저 밴드 하한선을 터치해야 반등 나오는 시나리오예요. 지금껏 그랬어요. 이때도 여기서 반등 나왔고요. 여기도 여기서 이렇게 반등 나왔고요. 여기서 반등 나왔어요. 여기가 바닥을 확인하는 자리인 것 같아요, 코스닥은. 그래서 오늘 그 자리 확인하러 내려왔어요. 여지껏 그 볼린저 밴드 하한선을 터치하지 않았는데 오늘 터치했거든요. 네, 오늘 진짜 바닥 확인했어요. 그러니까 오늘 코스닥 종목 네 종목 있으면, 여유 자금 있으면 네, 오늘 같은 날 추매하시고요. 신규 매수로 접근해도 되는 자리예요. 그러니까 쫄지 마시고 여러분 오늘 같은 날 매수하는 거예요. 알았죠? 예, 영원한 하락은 없어요. 영원한 상승도 없고요. 많이 오른 종목은 이제 하락 추세로 돌아갈 거고, 이제 많이 하락한 종목은 turnaround 할 거니까, 예, 여러분들 차트 분석하셔가지고 좋은 종목 있으면 매수하시고, 좋은 종목인데 많이 하락했다면 예, 추가 매수하는 것도 좋은 방법 같습니다.